나의 길 잃은 나그네 영대 죄중에 헤매이는데 사랑의 왕 내 목자 예수 나를 집으로 인도하네. 진실로 선함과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날마다 함께 하시리라. 진실로 선함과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함께 하시리라. 영원토록 주 안에 내가 거하리라. 영원토록 주 안에 나 안식하리라. 진실로 선함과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함께 하시리라. 나의 영혼이 피곤할 때에 날 붙들어 힘주시며 날 위로해 주시는 예수 나와 언제나 동행하네. 진실로 선함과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함께 하시리라. 진실로 선함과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함께 하시리라. 영원토록 주 안에 내가 거하리라. 영원토록 주 안에 나 안식하리라. 진실로 선함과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함께하시리라. 내가 이 세상 살아갈 동안 주 내 곁에 함께하사 날 보호해 주시는 예수 나를 안전케 하시리라. 진실로 선함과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함께 하시리라. 진실로 선함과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함께 하시리라. 영원토록 주 안에 내가 거하리라. 영원토록 주 안에 나 안식하리라. 진실로 선함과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함께 하시리라. 날마다 함께 하시리라. 날마다 함께 하시리라. 아멘. 아니, 톤, 톤을 조금 올려야 되는데 너무 내려가지고 너무 낮게 불렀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한 번씩 불렀더니 목사님, 아, 아마추어인데 잘하네요. 그러네요. 하나 더 볼까요? 이거는 여러분
앵콜 하나 더 주고.
팔, 이, 일, 일. 이 찬양 아시는 분들이 의외로 없더라고요. 천국노, 천국 노래네. 나느냐 친구 대신 하나님과 푸른 초장 한없이 거니네. 손을 잡고 기쁨을 나누면서 단둘이서 한없이 거니네. 손을 잡고 기쁨을 나누면서 단둘이서 한없이 거니네. 지나간 날들 내게 말씀하며 앞날에 될 일 내가 들을 때 믿을 수 없는 꿈만 같은 사실 믿으니 세상 천국 같아. 믿을 수 없는 꿈만 같은 사실 믿으니 세상 천국 같아. 나느냐 친구 대신 하나님과 영원히 다정하게 지내리. 천지는 모두 없어진다 해도 우린 영원히 지내게 되리. 천지는 모두 없어진다 해도 우린 영원히 지내게 되리. 우린 영원히 지내게 되리. 아멘. 아, 아, 오늘 와서 찬양도 해줄 초청 가수들이 섭외가 안 돼서 제가 스페어를 했습니다. 할렐루야. 아, 예, 아까 전에 우리 박 목사님 말한 것처럼 제가 이 저기 여기서 푸드뱅크 뭐죠? 어려운 분들 이렇게 반찬 나누는 사역을 벌써 시작한 지가 거의 십육 년, 십칠 년 되고요. 여기 희망드림, 여기 뭐야, 백세 힐링 교실은 뭐 거의 십 년 된 것 같아요, 벌써. 거의 십 년 가까이 됐어요. 처음에는 막 굉장히 모이, 많이 모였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거의 다른 데는 다 없어졌는데, 아, 하나님이 저에게 어, 뭐든지 시작한 것을 끝내지 마라. 시작한 것을 끝내지 마라. 끝까지 가는 것을 생각하고 뭐든지 해라. 예, 그래서 제가 끝내지 않고 하는 게 두 가지가 지금 하나 더, 한 가지가 더 생겼지만, 지금 이게 반찬 나누는 사역과 그리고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이 힐링 교실, 뭐 명절도 하잖아요. 명절날도 오잖아요. 토요일날 무조건은 뭐 몇 명 안 모였을 때도 계속 제가 섬기고 같이 했어요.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한 번도 아마 힐링 교실은 큰 일 없이는 이게 우리가 이 저희 교회 교회만 아니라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우리 권사님들도 몇 분 계시지만 지역에 있는 분 아무나 오셔서 좋은 강사님들 모여서 좋은 말씀 듣고, 우리 아마 처음 시작할 때 같이 있었던 분들이 그, 그 가까이 계신 분이 우리 저기 제일 뒤에 계신 우리, 우리 권사님, 권사님 뒤에 제일 뒤에 고개 고래 세팅하는 우리 권사님, 안 권사님. 예. 안 권사님 처음, 처음 때 되셨죠? 처음 시작할 때부터. 근데 우리 이 끝내지 않고 계속 하면서 제가 감사한 거는 이게 그 어르신들 이렇게 또 공개, 공개할 수 있도록, 예, 이렇게 빵, 떡, 뭐 반찬, 뭐 좋은 맛있는 것들 나오면은 그냥 주중에 나오면 제가 제일 먼저 여기다 잘 보관해 또 우리 집사람 통해 가지고 또 저기 또 단원들, 희망드리는 단원들을 통해서 이게 나눠드리게 했어요. 끊임없이 해왔는데 우리 장로님이 코로나 때 다른 데는 안 하는데 목사님 오시면 마스크 쓰고 저 밖에라도 쫙 진열해서 오시면 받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끊이지 말고 해서 여기, 여기까지 왔는데, 제가 어느, 어느 날은 목사가 토요일에 바쁘잖아요. 여러 가지 다른 일정도 있고 있는데 이거를 계속 갈등을 했는데 하나님이 그래도 해라. 그래서 지금까지 아마 여러분이 살아생전에 건강하기만 하면 이거는 없어지지 않을 거라 좀 믿습니다. 아멘. 예, 그래, 그래. 소박한 모임이지만 아주 재밌는 날, 아주 웃기는 날도 있고 재밌는 날도 있고, 어떨 때는 아픈, 마음이 아픈 날에는 뭐야, 돌아가신 분이 생겼을 때 마음이 많이 아파요. 자, 그런데 어, 제가 이제 그렇게 해보는데 아침마다 제가 매일마다 이게 성경을 묵상해가지고 카톡이나 이게 에스엔에스로 올리는 것은 제가 벌써 한 이삼십 년 전에 시작한 것들이 많이 발전돼가지고 이슬비 묵상 하면서 나오는 그, 그 내용이 있어요. 그것도 하루도 안 빠지고. 이것이 안 빠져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어느 날 늦게 보냈더니 누가 나 죽었는 줄 알고, 어, 제가 그런 어김없이 하니까. 그런데 이것을 하다가 반찬도 나누고 빵 나누다 보니까 이 푸드뱅크를 하게 됐잖아요. 교회에서. 그래서 같이 푸드뱅크 하다 보니까 너무 맛있는 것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제가 먹심이 세잖아요. 그래서 그냥 개념 없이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아, 이거 새로 나온 것도 있네. 아, 맛있다. 맛있다. <laughs> 그래도 어느 날은 이렇게 하는데, 뭐 이렇게 하는데, 조그만, 집사람이 숨소리가 이상해. 숨소리가. 아, 이거 뭣도 모르고, 아, 이게, 이게 맛있는 거 먹어야 돼. <laughs> 새로운 게 많이 들어오니까 먹으면 목심, 목심이 세니까 이거 감당이 못해요. 우리 아들이 이제 펜싱 국가대표잖아요. 집, 집에 와서 아빠, 이거 아빠 좀 있으면 죽는다. 아, 이러다가 죽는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새로, 새로 시작한 것을 이제 시작한다. 나는 시작하지 않으면 멈출 수가 없어. 시작한 것 같아. 그래서 시작을 못했어요. 뭘? 살 뺄 걸 시작을 못했다가 이제 시작을 했어요. 할렐루야. 그러니 제가 큐티 이거 끝내지 않고 힐링 교실 끝내지 않은 것처럼 이것도 안 끝낼 것으로 하나님께 약속을 받았어요. 그게 뭐냐? 하루에 일만 보 걷는 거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지금, 지금 열흘째, 지금 열흘째 지금 성공했습니다. 하루에. 기도할 때. 이거 저는 이제 그렇게 약속한 게 뭐냐면, 내가 아침 이슬, 이슬 묵상을 멈추면 죽는 날인 것처럼 내가 이게 만보 걷는 거 중단하면 난 죽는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니까 아마 제가, 저는 죽을 때 아파서 죽지는 않고 걷다가 죽을 겁니다.
할렐루야. 예, 백세도 걷다가 그냥 진이, 진이 끝나서, 그래서 그렇게 그 생각하고 먹는 것, 먹는 것도 빵 떡을 안 먹은 지가 열흘 됐습니다. 탄수화물, 탄수화물 줄이고, 탄수화물 먹는다면 우리 집 사람이 주는 것, 현미밥 조금 떨어주는 거, 그거 외에는 지금 안 먹고 했는데, 지금 많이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이 목에 각이 생기고, 눈, 눈도 켜지고, 피부도 뽀얘졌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제가 싹 보니까 살길이 열린 거야.
이거는 당연히 자랑이 심하죠.
아, 그래서 지금 우리 제가 한 다음 주, 한 한 달 후에 계속 나와서 확인해 주세요. 네. 내가 어떻게 빠지고 있느냐.
아니, 목사님, 우리가 그 주백기 뭐 하듯이 현재 몇 킬로에 우리 체크합시다.
아멘. 네. 어, 지금 백이십 킬로그램에서 오늘 아침에 백이십일 킬로그램 됐습니다.
백이십 킬로그램부터
백이십오 킬로그램였는데 백이십, 이십오 점 육 킬로그램였는데 오늘 아침 올라갔더니 백이십일 점, 백이십일 점 오 킬로그램예요. 그러니까 몇 킬로 빠진 거예요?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빠졌는데도, 사 킬로그램 빠졌는데도 몸, 몸 상태가 달라지더라고요.
와, 어, 예뻐서.
그래서, 아, 하나님, 이것 때문에 하는 건 아니고요.
목표, 목표가 몇 킬로예요? 목표가.
예?
목표.
아니, 두 자리.
두 자리.
아, 제가 두 자리만, 두 자리만 내려가면요.
일단은 두 자리, 일단. 아, 일단. 이제 빠져.
뭐.
끝내죠. 두, 두, 두 자리만 지나가면요.
아, 네.
이, 이, 저기, 다른 사람들 정도면 뚱뚱하잖아요. 백구십 킬로그램 이러면. 저는 두 자리만 되면요, 그냥 날씬해 보여요. 우리 어머니가 통뼈라 옛날에 우리 어머니는 보면, 아유, 신, 신권사님은 한 뭐, 한 오십오 킬로그램, 한 육십 킬로그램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 어머니는 칠십 킬로그램, 팔십 킬로그램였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뼈대가 컸어요.
제가
제가, 제가 그, 그 뼈대를 그대로 받아가지고 한 구십, 팔, 제가 팔십 킬로그램 되면요, 날씬해 보여요.
진짜 날씬하.
예, 근데 구십 킬로그램, 구십 킬로그램, 구십구 킬로그램만 되면은 정말 하나님이 날씬하게 보이게 해주실 거라 생각했는데, 여러분, 그걸 제가 왜 이렇게 하냐, 소문을 내야 목사가 쪽팔리지 않게 잘 열심히 할 거 아니에요. 예, 이건, 이건 내가 죽기, 죽기 살기로 해야 될 일이라 생각하고, 여기까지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서 우리 권, 권사님들, 집사님, 우리, 우리 어머님들 저를 위해서 아침마다 생각할 때, 아이고 저 매일교회 목사님 참 이 날씬하게 건강해지게 해주시고 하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약사항이야.
아멘. 우리 권사님은 그냥 제가 어젠가 설교하면서 그 얘기를 하니까 그냥 두 손 모아 그냥 좋아가지고 걱정스러웠나 봐요. 제가 보기에 우리 교회 권사님들이 아이고 목사님도 뚱뚱해서 갑자기 어떻게 하나. 제가 건강해야 이 교회 성도들 잘 설, 돌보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 진짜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좀 지금 오늘도 이제 끝나고 오후에는 또 열심히 네?
그래, 만보.
걸으, 걸으면서 만, 만보, 만보 채우는 건 어렵지 않더라고요. 어느 날에 이만 보, 삼만 보까지 가는데 그냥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딱 만보 이상만. 여러분도 건강을 잃어버릴 때 찾으려고 하면은 못 찾습니다. 건강 잃어버리기 직전에 건강 관리 잘 하시면 백 세, 구십 세도 건강하게 살아요. 아멘. 제가 힐링 교실 한다고 이렇게 같이 모였는데 어머니도 건강하게 한다고 모였는데 제가 아프고 힘들면은 덕이 안 돼. 하나님 영광 가지는 것 같아서 제가 먼저 건강해지기 위해서. 우리 박남수 목사님도 건강하잖아요. 근데 우리 아까 누구죠? 박희범 목사님 얼마나 건강해요. 건강하니까 이 일도 같이 할 수 있는 거고. 우리 장로님도 열심히 걸어다니면서 하루에 백 보, 만보 이상 걷는 것 같더라고요. 차도 다 버리고 걷기 시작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혹시 오늘 새로 오신 분 소개할 분 있나 모르겠는데 오늘 그냥, 그냥 방문해도 괜찮은데, 아, 우리 머리 쓰신 지금 우리 권사님이신 것 같은데 그냥 한 번 왔어도 우리 박, 우리 환영하고 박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돌아가는 길입니다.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또 이렇게 어, 맥아더 장군이 얼마나 훌륭하고 이 나라를 위해서, 이 전 세계 평화를 위해서 훌륭하게 쓰신 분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기쁨으로 우리의 육체의 때를 하나님이 다스리는 성령의 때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육신적으로 살아갈 때 어려운 일이 많지만 예수님 모시고 사는 곳이 하늘나라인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서 영생을 누리고 하늘나라를 누리고 살다가 주님 오시라, 오시라고 할 때 주님 곁에서 모두 함께 만나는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 나라 사람들이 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도 지켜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